야, 저번에 내가 소개해줬던 민팅 잘하고 있냐?
야, 안 그래도 그거 너무 고마워. 진짜 대박이야, 대박.
뭐? 나를 두고 미팅을 나가?
아주 이뻐 죽겠어.
아유, 이뻐 죽겠어요?
아이,
성스럽게 열심히.
지금도 해야겠다. 지금.
꾸준히.
은수야.
날 두고 미팅을 나가?
미팅?
미팅 아니고 민팅인데?
공유만 해도 돈이 된다.
대박이지.
이걸 이제 알려줘.
제가 소개시켜줬어요.